희생만이 희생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말라 하시고 물결 위를 걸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 외롭고도 쓸쓸한 모습 말없이 홀로 걸어가신 길은 영광을 다 버린 나그네. 정녕 그분이 내 형제 구원해 나의 영혼도 구원하려나. 의심 많은 도마처럼 물었네. 내가 주를 처음 만났나. 내가 다시 주를 만났을 때 죄악으로 몹쓸 병든 몸 조용히 내 손 잡아 이끄시며 병든 자여 일어나거라. 눈물 흘리며 참회하였어. 내 나의 믿음이 뜨거웠었네.
그러나 죄악이 나를 삼키고 내 영혼 갈 길을 잃었네. 온 마음으로 찬양하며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나의 찬양, 나의 드림, 하나님 받아주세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만나는 시간 온 마음으로 찬양하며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나의 찬양, 나의 드림, 하나님 받아주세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만나는 시간 온 마음으로 찬양하며 예수님께 예배합니다. 나의 찬양, 나의 드림, 예수님 받아주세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만나는 시간, 온 마음으로 찬양하며 성령님께 예배합니다. 나의 찬양, 나의 드림, 성령님 받아주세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성령님 만나는 시간. 학장님이 오셨습니다. 토요일 오늘 밤에 만나자 그랬는데 제가 시간이 없다 그랬고 토요일 날 만나자고. 그럼 일요일, 그러니까 설교를 와서 하시고 싶어 하시나. 근데 이따 가서 물어보겠지만, 여러분 다른 분 설교를 한번 들어보시고 싶으세요? 인도받아야 되겠죠. 또 설교를 하면 저희가 설교비를 또 두둑히 줘야 됩니다. 한 1,000불은 제가 드려야 돼요. 미국까지 오셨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저희들은 모든 것의 답은, 여러분 모든 것의 답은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역대하 14장에 있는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가지고 이야기하셨어요. 누구 이야기였죠? 누구 이야기였습니까? 아사 이야기입니다. 아사가 누굽니까? 다윗의 아들 솔로몬, 솔로몬의 아들 아비야, 아비야의 아들 아사입니다. 아사 때는 전쟁이 없이 좀 편안하게 살았다고 했습니다. 왜 그랬죠? 우상을 다 제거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좀 편안하게 사니까 사람이 편안하게 사는 꼴을 못 봐. 그죠? 공격을 당합니다. 그래서 그 세라라는 사람이 군대를 다 모아가지고 공격을 하는데 어떡하죠? 그 사람은 나와서 총 쏘고 칼 쏘고 있는 사람들이 100만입니다. 병거도 많이 갖고 들어왔는데 이쪽 아사는 몇이죠? 58만이에요. 58만을 데리고 이제 나가서 싸워야 되는데 못 싸우죠? 그러니까 먼저 어떡하죠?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되면은요, 그냥 겁에 질려서 확 주저앉죠. 근데 아사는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가지고 나와서 자기의 군대는 58이에요. 58만입니다. 저쪽은 지금 100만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 있는 그대로의 모든 것을 다 내어놓으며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 이름만 불러대며 그 이름의 권세를 의지하고, 사람의 아무리 100만이 있어도 나는 58만이 있어도 하나님이 하시면 할 수 있다라는 것으로 간구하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는 멋있게 그들을 물리칩니다. 여러분, 모든 문제의 답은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하나님. 그러면서 오늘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뭐냐? 야. 자, 우리에게 시편 40장입니다. 시편 40장 1절에서 2절입니다. 시편 40장 1절에서 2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자, 모든 문제의 답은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데 그럼 우리들에게 있는 그 문제는 뭐냐 이겁니다. 그죠? 모든 문제의 답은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데 우리들에게 있는 문제는 뭐냐 이거예요. 이게 오늘 질문입니다. 우리들에게 있는 문제는 무엇이냐? 이 한 주간에도 모든 문제의 답은 아버지에게 있기에 어떠한 불가능 앞에서도 두려워할 것은 없으므로 아버지에게 갖고 나가면 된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도 아버지에게 갖고 나가야 됩니다. 문제는 아버지에게 갖고 나가는 이 기도의 비밀이 기도의 양이 찰 때 아버지가 나타나세요. 여러분, 기도가 양이 차야 됩니다. 기도의 양이 찰 때 아버지가 나타나시기에 만사는 기도로 변화시킬 수 있지만 그 기도가 아버지가 원하는 만큼의 양이 차야 합니다. 그것이 양동이에 물이 차는 비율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우리 기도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분량만큼 찰 때 하나님의 때가 나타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버지가 하셔야 하기에 아버지에게 간구하며 아버지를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모든 것이 되어지는 것은 역시 아버지가 하시는 기도 속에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데 가장 쉬우면서도 빼앗기기 쉬운 것이 기도의 자리예요. 기도의 자리입니다. 사람들이요, 성공을 세상에서 성공하겠다고 몸부림을 치며 밖에 나가서 열심히 일을 하는 만큼 하나님을 찾으면은요, 응답 못 받을 게 없습니다. 세상에 나가서 살아보겠다고, 성공해보겠다고, 사업을 해보겠다고 열심히 아침부터 나가서 머리를 쓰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힘이 들어도 몸을 그냥 괴로우면서도 일어나. 왜 그러죠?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근데 그만큼 만약에 그곳에 몇 분의 일만큼이라도 아버지를 간절히 찾으면 응답 못 받을 게 없어요. 왜 모든 것은 아버지가 하셔야 하는 일인데 그 아버지가 하심을 보며 아버지에게 영광을 올릴 수 있도록 아버지로 집중해야 하는가입니다. 여러분, 아버지는요, 불가능한 일이 가능케 되어져요. 아버지가 하시면 아버지가 하심을 보기를 원하세요. 아버지는요, 아버지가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이제 아셨어요? 가능한 곳에서 가능하게 일처리가 되어지는 것은요, 내가 한 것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은 그렇게 실력이 있으니까 뭐 그렇게 하는 건가 보지 뭐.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아버지가 하셨구나. 아버지지. 아버지가 하시지 않으면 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할 수가 있을까? 이때 가능한 곳에서 가능하게 일처리가 되어지면은요, 내가 한 것이 되는 거예요. 내가 한 것은 내 의가 세워지기 때문에 아버지에게 모든 영광을 돌리기 어려워요. 여러분, 내가 한 것으로 내가 칭찬을 받고 내가 드러나게 되면은요, 아버지 영광을 내가 다 채는 겁니다. 아버지 영광을 다 가로채요. 자, 보세요. 공부를 잘하는 학생에게 너 왜 그렇게 공부를 잘하니?
그걸요, 공부가 다 중요한 건 아니야. 그건 틀린 대답입니다. 그럼 학생이 공부가 다지. 학생이 목회를 합니까? 학생에게는 공부를 잘하는 것이 중요한 거고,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을 성공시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무엇으로 이야기를 하겠어요? 그죠? 그럼 너 어떻게 그렇게 공부를 잘하니? 그때 그 아이한테 알려줘야 될 게 있습니다. 네가 한 거 아니야. 하나님이 너에게 지금 공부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셨어. 너 잘난 척 하지 마. 넌 네가 한 거 아니야. 이렇게 되어져야 합니다. 공부가 중요한 거 아니야. 그럼 공부가 안 중요하면 뭐가 중요합니까? 있잖아요. 무슨 일이든 자기가 하는 일에서 성실히 하고 충실히 하지 않은 사람 하나님이 안 써요. 공부하는 애들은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 아이에게는 하는 일이 공부예요. 공부로 자기의 자세를 보여줄 수 있는 거지 뭘로 보여줍니까? 목회하는 사람은 말씀과 기도를 정말 해서 사람들이 세워져야 됩니다. 사업하는 사람은 남들보다 정말 노력하고 힘쓰고 하나님 주신 지혜를 가지고 그 사업을 성공시켜야 됩니다. 내 노력으로 내 힘으로 하는 것은요, 아버지에게 모든 영광을 돌리기 어렵게 하나님은요, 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는 사람에게 다음 단계로 정말 아버지가 하시고 있다는 것을 보여줘요. 아시겠습니까? 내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자에게는 그 다음 단계를 끌고 가지도 않아요. 기도의 양이 찼을 때 아버지가 하시는 일들이 나타나기에 기도하며 아버지가 하심을 볼 수 있는 시간까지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기다리고 기다릴 수 있는 인내가 필요한 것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신앙은 기다림의 신앙입니다. 기다릴 수 없으면은요, 팔딱거리고 나가. 내 뜻대로 안 되어진다라고. 아버지가 나타나시면요, 나의 기막힌 환경에서 나를 건져내시고 사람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기적처럼 세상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지금 우리 예물 심부름이 그런 거잖아요. 이게 기적이 아니고 뭐래요? 그죠?
제가 오늘 권 목사님한테 그랬어요. 우리가 지금 12명인데요. 예물을 낼 수 있는 사람은 3사람, 4사람밖에 없습니다. 다 예물 안 가지고 와요. 그냥 덜렁덜렁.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하시는 일들이요. 여러분, 이걸 보고서 하나님 앞에 기적이라고 이야기하지 못한다면은 뭘 보고 기적이라고 합니까? 그죠? 제가 이번 주에요. <laughs> 그게 생일 선물이야. <laughs> 제 목회 현장에서 제일로 예물이 안 나온 주예요, 이번 주가. 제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예물을 들고 이렇게 하도 어이가 없어서. 근데 하나님이 월요일 아침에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가 너기 나가서 어이가 없어서 가만 참 허망한 모습을 하고 앉아 있어서 내가 너에게 할 수 있도록 빨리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진짜 이게 기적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상상, 아버지가 나타나시면은요, 나의 기막힌 환경에서 건져내시고 사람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기적처럼 세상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이 현장이에요, 지금. 응? 아버지가 하시는 일이죠. 어떻게 사람이 합니까? 그죠? 우리들의 인생은요, 아버지를 나의 참 하나님, 나의 참 부모님, 나의 참 안내자로 모실 때 기적을 체험하는 삶으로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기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져내어지는 것은 오직 하나님, 전능하신 아버지만 하실 수 있는 일이기에 아버지는 아버지를 체험하도록 기막힌 웅덩이와 수렁의 현장에 때로는 우리를 데리고 가심은 아버지 만나도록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자, 보세요. 몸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이 예물에 올인하고 열심히 달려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요, 기막힌 웅덩이와 수렁의 현장으로 끌고 가세요. 아버지 만나도록. 그 현장에 왜 끌고 가시는 줄 아십니까? 그 속에 있는 가문으로부터 흘러나온 그 죄로 인하여서 얼룩진 것들을 다 씻어내는 거예요. 신앙생활은요, 이러한 기막힌 운명에서 건져내 주시면서, 거기서 건져내 주시면서 아버지로 인한 인생, 이제 아버지로 사는 인생이에요. 그 사람 인생에는 아버지가 나타나요. 반석 위에 지어가는 삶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축복은 어떻게 해지 오죠? 아버지에게 집중해야 됩니다. 아버지. 이게 기도의 비밀이에요. 기도가 뭐예요? 내놓으라고 소리를 아우성을 치는 것이 아니라요, 아버지로 집중하는 것이 기도의 비밀입니다.
기도의 양이 찰 때까지 쉬지 않고 기도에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그렇게 잘 아는 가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포도주가. 그때 당시에 포도주는요, 그 사막지대에서 물과 같은 역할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제자들이 와가지고 예수님 어머니한테 와서 그럽니다. 큰일 났습니다. 포도주가 지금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예수님한테 가서 그럽니다. 포도주가 지금 떨어졌답니다. 저 양동에다가 물을 채우라 그랬습니다. 항아리에다가 물을 채우래요. 그래서 물을 채우라고 하니까 순종했겠죠. 물을 갖다가 항아리에다 채웠는데 나중에 떠가지고 나와서 보니까 포도주예요. 처음 것보다 더 맛있어요. 무슨 말일까요? 나로 살았던 인생은요, 내가 준비된